서울 외곽 순환고속도로 가운데 민간 자본으로 건설된 북부 구간의 통행요금이 턱없이 비싸 운전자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중부일보 김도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하남시에 사는 정희석 씨는 직장이 있는 고양시까지 자가용을 타고 출퇴근합니다. 기름값이 만만치 않지만 더 큰 부담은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 민자구간 통행료입니다. 아침 출근길을 따라가 봤습니다. 하남 분기점에서 팔백 원을 낸 뒤 구리 영업소에서 팔백 원을 또 냅니다. 이어서 불암산 영업소에서 천칠백 원, 마지막 양주 영업소에서는 이천팔백 원을 지불합니다. 출근길 통행료만 육천백 원.
한 달 요금만 이십사만 원 정도 나오니까 아, 너무 비쌉니다.
일산에서 양주와 의정부를 거쳐 구리에 이르는 삼십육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의 통행료도 오천삼백 원이나 됩니다. 반면 정부 예산으로 건설된 남부 구간은 통행료가 절반도 안 됩니다. 김포에서 산본까지 삼십육 점 구 킬로미터는 천팔백 원, 평촌에서 강일까지 삼십육 점 오 킬로미터도 이천 원만 내면 됩니다. 서울이나 경기 남부권에서 경기 북부 지역을 오가는 운전자들의 불만이 쌓이자 경기 북부 지역 아홉 개 시군 단체장들이 공동 대응에 나섰습니다. 시장 군수들은 통행료 인하를 촉구하는 결의문을 발표한 뒤 국토해양부 등에 전달했습니다.
어, 요금이 터무니없이 비쌀 뿐만 아니라 많은 시민들의 혈세로 부담이 있고요.
하지만 서울고속도로 주식회사는 서비스 이용과 관리비를 감안하면 통행요금이 결코 비싸지 않다며 맞서고 있어 요금 인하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부일보 김도훈입니다.